야, 공기치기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. 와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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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더 없어? 1등, 2, 3, 4, 5, 6, 7.
5등.
나 3,
6등. 와, 내가 이거.
그래.
아, 너무 많이 갔다. 어머, 저거 뭐 저거야?
오고성?
오고성이네.
아니, 이게 왜 이렇게 굴러가네.
굴러가네.
애들 이래시는 게
오! 와.
어? 손에 닿으면 안 돼? 안 되는 걸로? 손에 닿으면 안 되는 걸로.
이거 말할 때는 1등, 2등 하지 마.
아, 그래. 자, 2등 나와.
애들이 자꾸 1등, 2등 이러는데. 첫째, 둘째.
첫째, 둘째. 첫째, 둘째.
1번, 2번.
거기에 자막 달 때는.
그다음 3등.
나 이거
고맙지? 괜찮아, 괜찮아.
고맙습니다.
멀다, 이제.
아이고.
아유. 멀다. 오. 자, 그 다음.
얘가 좀만 튕겨도 잘 나가요.
그 다음,
가벼워서.
이걸 우리까지 다시 오겠는데. <laughs> 아, 못 끝내, 못 끝내.
오, 역시. 오. 제발, 제발 먹어. 제발. 제발 먹어. 빨리 먹자고, 먹어라. 가까이 너 끝나면 너희 입으로 끝나는 거야.
제발 먹어.
가까이 놨어야지.
가까이 보내주겠어.
저희가 마무리.
제발, 제발, 제발.